고린도후서 팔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오늘 봉독한 말씀에 보니까 간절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해서 나옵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도 보면은 간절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또 고린도후서 칠 장 십이 절에도 보면은 간절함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간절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에 보면은 간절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개역 개정 성경 기준으로 했을 때 다섯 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다섯 번 나오는 간절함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영어 번역을 보게 되면 킹제임스 번역이라든지 또, 어, 엔아이브이 번역으로 보게 되면 이 다섯 개의 간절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에서는 다 달라요. 좀 신기하지 않나요? 아, 저도 놀랐어요. 이 간절함이라고 하는 다섯 개의 단어가 다 다르게 표현되어 있다. 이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세 가지를 같이 예, 나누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뭘로 번역이 되어 있느냐? 케어라는 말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케어. 케어라는 말은 돌봄이라는 말이죠. 이 돌봄이라고 하는 이 말이 잘 어울릴 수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어머니가 자기가 낳은 자식이 아픈 것을 바라보면서 자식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 그 마음을 케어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는데, 부모가 자식을 돌보는 것이 케어잖아요. 특별히 어머니가 자식을 돌볼 때 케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립니다. 그런데 그 케어라는 말, 바로 어머니가 아픈 자식을 바라보면서 빨리 낫기를 바라는 그 마음, 그 간절함, 여기에 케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간절함이 영어에서는 케어로 번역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영어의 케어로 번역된 그 케어를 간절함으로 번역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다시 말하면은 어머니가 자식을 바라볼 때 느끼는 그 간절함. 어머니가 자기가 낳은 자식이 아파요. 어떤 느낌을 갖겠어요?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다. 내가 아프고 내 자식이 나았으면 좋겠다. 그런 간절함이 있다는 거예요. 이 케어라고 하는 이 간절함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우리의 상황을 지금 돌아보면은 너무 어려운 일들이 많아요. 우리 상황을 한번 둘러보세요. 정말 어려운 것들이 많죠. 경제적으로 어렵죠. 사업이 어렵죠. 그 다음에 직장이 깨어져 가고 있죠. 가정이 깨어져 가고 있죠. 교회가 깨어져 가고 있죠. 우리의 주변 상황을 돌아볼 때 정말 간절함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그 간절함, 아픈 자식을 바라보면서 낫기를 바라는 그 마음, 바로 그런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상황을 돌아보세요. 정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뭐 하나 잘 되는 것이 없어요. 이럴 때 우리는 이 간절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이런 간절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엇을 합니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역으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런 간절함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절함이 있다면 자식을 바라보면서 가지는 간절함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의 상황을 바라보면서 가지고 있는 간절함이 있어요. 이러한 간절함이 있다면 그 사람은 기도하게 돼 있습니다. 기도가 없다면 반대로 간절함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절함이 있다면 기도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갑니다. 두 번째 이 간절함의 영어 단어는 뭘로 되어 있느냐? enthusiasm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enthusiasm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보통 열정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열정. 이 간절함이 영어에서는 열정으로 쓰여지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열정. 이 enthusiasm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디에 어울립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 그 비전을 이뤄가기 위해서 우리가 에너지를 쏟고 그 비전을 이뤄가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이때 나오는 모습이 열정이에요. 열정을 가지고 달려가요.
요셉이 꿈을 받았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 찬란한 꿈이 이루어지는커녕 감옥에 갇혀요. 그렇지만 요셉은 그 비전을 놓지 않아요. 그 비전을 붙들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감옥에서 열심히 삽니다. 그 비전을 가슴에 품고 열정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감옥에서 어떤 일을 했어요? 그 감옥에 들어온 그 왕의 그 장관들, 그 사람들의 그 문제를 상담해 주면서 도와줍니다. 결국에는 그 사람들의 도움을 통해서 애굽 총리가 되는 그런 길이 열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 도저히 반대로 가고 있는 상황, 하나님께서는 내게 꿈을 주셨고 정말 큰 꿈을 주셨는데, 그런데 실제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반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더 어려움에 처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꿈을 잃지 않고 그 꿈을 가슴에 품고 열정을 가지고 하루하루의 삶에 진지하게 살았다는 거예요. 충실하게 열심으로 살았던 겁니다. 그렇게 열심으로 살았던 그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이 주어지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삶, 그 삶은 enthusiasm, 열정이에요. 그 열정이 간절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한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달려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열정이 나온다는 겁니다. 요셉처럼 그런 열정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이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이 간절함을 표현하는 영어 단어 무엇입니까? earnestness입니다. 이 earnestness는 여러 가지 말로 번역이 되는데 성실함 또는 진지함 또는 간절함, 이런 그 말로 표현이 되는데, 진지함 또는 성실, 아마 이런 단어가 earnestness에 아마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바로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변함이 없다. 진지한 마음으로 그리고 성실하게 신실하게 꾸준히 나아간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이 earnestness를 우리 성경에 간절함으로 번역을 했는데 바로 이런 earnestness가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 안에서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꿋꿋하게 성실하게 신실하게 매일매일 진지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바로 그런 모습, 이 모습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에 대한 그런 믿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팔 장 칠 절에도 보니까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말이 달라집니다. 우리의 지식도 달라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점점 알아가는 그런 지식이 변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 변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갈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약속들 그리고 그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 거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 위에 우리의 간절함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근거한 그런 믿음, 그런 그 믿음 위에 간절함을 갖는 겁니다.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그 믿음을 유지하는 겁니다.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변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을 보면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고, 지금 우리의 상황을 둘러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그 흔들림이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신뢰하면서 확신하면서 믿음을 가지고 변함없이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 간절함으로 변함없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그 모습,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간절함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의 상황을 돌아보면 정말 간절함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이 세계 상황을 보세요. 정말 간절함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를 보세요. 간절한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답답한 게 많고 안타까운 게 많아요. 우리 가정을 돌아보세요. 우리 직장을 돌아보세요. 그리고 자기 자신의 모든 상황을 살펴보세요. 정말로 안타까운 게 많고 간절한 것이 많습니다. 우리 안에 간절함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십시다. 기도합시다. 이런 간절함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외칩니다. 그리고 소리 높여 부르짖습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있지 않습니까? 꿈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그런 소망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런 그 삶의 목표가 있습니다. 우리 미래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드림, 꿈이 있습니다. 이러한 꿈을 바라보면서 열정을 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지금 우리 현실의 모습은 마치 그 꿈과 반대의 모습으로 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언제 저런 꿈이 이루어질까 의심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림 없이 열정을 가지고 우리 하루하루의 모든 삶에 충실하게 살면서 그런 열정을 가지고 우리의 일상생활 하루하루의 삶을 채워갈 때, 열정을 가지고 그 모든 하루하루의 삶을 유지할 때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이뤄가는 그런 삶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열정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꿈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earnestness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의심하지 않고 믿고 확신하면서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꿋꿋하게 우리의 갈 길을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변함없이 성실하게 신실하게 나가는 겁니다. 이런 모습으로 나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허락해 주십니다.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처럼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풍성함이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